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어떤 이 아주머니가 병원에 찾아가서 의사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살이 너무 쪄서 탈입니다. 네, 많이 공감하시죠? 네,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살을 좀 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겠습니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의사는 아주머니를 여러모로 이렇게 진단을 한 후에 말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아주머니의 살은 그 살을 빼는 데는 그저 식이요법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그렇게 하십시오. 그것은 뭐냐면 현미밥 한 그릇, 그리고 묽은 야채 국물을 이제 만들어 함께 드시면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하나 더 드실 것은 과일을 이렇게 하나만 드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살이 빠집니다. 이러한 의사의 말에 아주머니가 아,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그저 이해하겠다고 끄떡끄떡 그렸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물었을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 방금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제가 식전에 먹어야 될까요? 식후에 먹어야 될까요? 네. 의사 선생님은 적게 먹으라 이 말인데 이 아주머니는 아, 이것도 간식이라 생각하고 식전에 먹을까요? 식후에 먹을까요? 이렇게 생각했답니다. 그야말로 이 사자성어라면 동상이몽이죠. 같은 상황을 보고도 다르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살을 빼야 한다는 똑같은 목적이 있었지만 의사 선생님은 적게 먹으세요라는 이 말을 이 아주머니는 의사 선생님과 다르게 언제 먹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것도 추가로입니다. 맞죠? 근데 오늘 본문 역시 이같이 동상이몽의 모습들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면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사건을 기념하여 우리는 종려주일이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부활주일 전에 바로 이 종려주일을 우리가 함께 지키고 있는 것이죠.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요. 그냥 올라가신 것이 아닙니다. 이 구약의 이 언약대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죠. 그러자 그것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치죠. 여러분, 호산나 뜻 아시는 분 아시죠? 호산나는 뜻은 무슨 말입니까? 이 히브리어로 구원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과 이 원컨대 이 말이 합쳐서 원컨대 구원하소서랍니다. 이 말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바꾸면 바로 지금 구원하소서 이 말입니다. 지금 구원하소서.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자신들이 입던 그 겉옷을 길에 막 깔고요. 또 어떤 이들은 이 나무가지, 종려나무가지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꺾어가지고 와가지고 길바닥에 깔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들고 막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10절에서 11절, 오늘 읽은 그 말씀 가운데 10절, 11절 가운데 핵심적인, 이 사건의 핵심적인 부분을 말씀하는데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 사건에 대해서 예루살렘이 소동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평가를 하는데요. 바로 무엇이냐면 선지자 예수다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그뿐 아니라 이러한 예수님의 사건에 대해서 오늘 2000년이 지난 이후에 우리 역시 이 종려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종려주일의 이 사건이, 그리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는 바로 이 외침이 오늘 우리에게 그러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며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자, 그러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인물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어린 나귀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바로 순종입니다. 첫 번째는 어린 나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성경이 허용하는 그 범위 안에서 좀 상상의 나래를 한번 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범위 안에서 여러분도 한번 좀 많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어린 나귀라 하면 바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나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본격적으로 일을 하지 않은 그런 나귀입니다. 그래서 한 4살 정도 이렇게 보는데요. 천진난만하게도 아무런 생각이 없다가 사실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선택을 받고 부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등에 업고 얹혀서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길이가 결코 짧은 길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 나오듯이 지금 예수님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 벳바게입니다. 벳바게. 벳바게라는 정확한 지명의 위치는 알 수 없다라고 말하나, 그러나 학자들이 생각하기로는 베다니 근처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근처에 있지만 이곳에서 예루살렘으로 출발하면 한 어느 정도 걸리냐면 한 2, 3km 정도 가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짐을 져보지 않은 이 어린 나귀, 이 어린 나귀가 33살의 이 성인 남성인 예수님을 등에 얹고 간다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물론 외부에서 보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와, 예수님을 이렇게 등에 지고 가다니. 어떻게 보면 이 어린 나귀에서 자신에게서도 굉장히 명예로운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예수님을 등에 얹고 간다는 것은 결코 이 어린 나귀에 있어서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놀랍게도 이 어린 나귀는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섰을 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그러나 그 힘겨운 일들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어린 나귀를 통해서 우리는 겸손과 인내를 발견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 가운데 감당하기 힘든 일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 어려운 일이 왜 다른 사람도 많이 있는데 하필이면 굳이 나에게 있어야 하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겸손과 인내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왜입니까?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은 이 어린 나귀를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선하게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나라를 위해, 주의 영광을 위해 그렇게 살아야지 말하는 것 분명히 좋습니다만 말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 그 주어진 일에 겸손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 왕을 향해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앞에 스크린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이러한 겸손과 순종은 사실은 형식을 넘어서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모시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이 어린 나귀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진짜 겸손함과 순종의 왕이신 바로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을 보내며 이번 한 주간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게 될 터인데, 우리 모두가 이러한 겸손과 순종이 넘쳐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두 번째는 우리가 살펴볼 것인데요.
제자들을 비롯한 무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바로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제자들을 비롯한 이 무리들을 생각해 보면요, 성경의 내용을 우리 함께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렇게 입성하시죠. 사람들이 외칩니다. 길에 막 옷을 깔고요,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이렇게 사진처럼 막 외칩니다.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완전히 완전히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처럼 환호하는 개선식입니다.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니면 왕이 막 행차하면서 퍼레이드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 주변의 사람들, 이곳에 참여한 이 사람들 분위기가 과연 어땠을까요? 막 사람들이 마음이 막 들뜨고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기쁘지 않았을까요? 특별히 이 주인공이신 그 예수님 옆에 최측근인 인물인 바로 제자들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정말 덩달아서 막 싱글벙글 우와 으쓱으쓱 어깨가 막 이래 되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이 제자들이 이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 때 있었던 우리 사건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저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자신을 배반하고 팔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어져 나오는 그 내용 가운데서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십자가를 앞둬놓고 얘기를 하시는데도 그들 사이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분명히 십자가를 말씀하시는데 그들 귀에는 들려오지 않는 겁니다. 제자들 귀에는 들려오지 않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나라를 이룰 것인데 그때에 이제 자기가 높은 자리 한 자리 차지하겠다고 그렇게 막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이죠. 왜입니까? 오늘 제자들은 본문에 나오는 바로 그 예루살렘 입성에서 환호한 사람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막 기억에 나는 거죠. 그렇게 제자들의 눈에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이 말이 로마를 무찌르고 그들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라는 바로 그 나라를 보게 된 것입니다. 육적인 나라를 보게 된 것이죠. 제자들뿐만 아닙니다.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복음서를 보면요, 이 로마의 이 통치 가운데서 백성의 장로들, 즉 산헤드린 공회에 속했던 바리새인들이 어땠습니까? 신앙이란 이름 아래 수많은 율법 조항들을 만들어서 얼마나 사람들을 괴롭혔겠습니까? 얼마나 사람들을 괴롭혔습니까? 오늘 본문 뒤에도 나오지만 제사장들은 어땠습니까? 이 상인들과 결탁하여서 제물을 사도록, 이 제사를 지내는 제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가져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아, 이거 안 좋다, 하나님 앞에 안 맞다 하면서 그 앞에 상인들에게 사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하면서 그 상인들과 결탁하여서 상업적 이익과 이권을 누렸던, 바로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죠. 뿐만 아닙니다.
군인들 어떻게 했습니까? 함부로 함부로 사람들을 폭행하며 갈취를 일삼았고요. 또 그나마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가운데에 좀 힘이 있고 똑똑하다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더 많은 걸 누리기 위해서 고아와 과부와 외국인들을, 약한 그 사람들을 착취했던 바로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세리들이었습니다. 세리들이었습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서 일반 백성들에게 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 말은 그저 지긋지긋한 이 고통에서, 이 삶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바로 그런 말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보다는 현실에 더 관심을 두고 그렇게 외쳤던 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치 이 제자들과 이러한 사람들의 외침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보다는 눈앞의 현실에 우리는 더욱더 급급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현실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부르짖으며 더 나은 그런 성공과 삶을 위해서 우리는 더 잘되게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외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죠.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될 그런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기보다는 우리의 현실에 더욱더 안주하며 그것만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라는 그 말씀처럼 오늘 종려주일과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욕심보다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렇게 한 주간을 보내시는 그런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세 번째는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는데요. 왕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사자인 예수님을 우리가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이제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이죠. 근데 이러한 입성은 단순한 입성이 아닙니다. 우리가 특세 그동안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듯이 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참된 메시아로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외적으로 보면은 초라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행세가 굉장히 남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입성은 온 세상을 향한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바로 창조주 우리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진정한 왕이 누구냐라고 할 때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이 왕의 귀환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인데요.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심으로 매우 겸손한 것으로 우리가 많이 여겨지죠. 우리 스가랴 9장 9절을 우리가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여기서 겸손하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성격적으로 약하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단어가 아니라는 이런 단어를 쓰는데요. 이 성격상 겸손이 아니라는 것이죠. 레위기 19장 10절과 신명기 15장 11절 그리고 욥기 36장 6절을 보면요, 알 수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억압을 당하고 경제적으로 매우 궁핍한 그런 곤궁한 상태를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살펴본 그 이사야서와 연결되어진데요. 이사야서 고난받는 종과 연결되어지죠. 그만큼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왕인데 성공, 능력, 부귀 이런 것을 기대할 왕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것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메시아가 어떤 존재냐라고 할 때 바로 세상을 구원할 바로 그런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본문에서 나귀를 타셨던 것은 단순히 이방 왕들에 비해서 그들이 말을 타고 권세를 가지고 말을 타는데 그런 것에 비해 아, 겸손해서 나귀를 타셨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왕들과는 다르지만 이분이 정말 참된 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나귀는 아무나 타지 못하는 그 정말 권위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10장 4절에 보면요, 그 사사 야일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아들 30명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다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야일과 그의 가족들이 마치 왕과 같이 귀족같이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사기 12장 14절에 보면요, 사사 압돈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나귀 70을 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압돈과 그의 가족들이 왕족과 같이 살았다라는 이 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요, 민수기에서 나올 때 이 모압 왕 발락이 선지자 발람을 이렇게 모시러 오지 않습니까? 모시고 와서 발람이 이제 함께 가는데 그때 발람이 나귀를 타고 갑니다. 나귀를 타고 가는데 당시 이제 신정 정치다라고 이렇게 볼 때에 이 정치와 이 하나님 그 신을 섬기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다, 하나다라고 볼 때에 선지자 발람이 왕과 같은 지위를 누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물론 시대가 지나서 이제 말이 막 힘을 상징하고 우세하면서 나귀가 이제 짐을 싣는 존재로 이렇게 전락하고 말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의 권세와 다른 진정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된 왕임을 어린 나귀를 타시면서 세상에 이렇게 알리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고 오늘 담임 목사님 오전에 설교하시면서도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그냥 아무렇게나 사신 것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사신 것 아니고요, 온전히 구약에서 예언하신 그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대로 살아가셨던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무엘하 7장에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다윗 왕에게 주신 그 약속, 내 씨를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가 견고하게 하시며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그 약속을 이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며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지금 예루살렘은 이 예수님의 이 입성을 때문에 굉장히 막 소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사람이 누구냐, 누구냐, 이 소동의 주인공이 누구냐, 아 예수다, 그가 누구냐 라고 했을 때에 단순히 그들이 말하기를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그런 왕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며 하나님의 구원을 알리는 그런 일을 선포하시는 진정한 왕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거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렇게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면 하늘에서 막 번개가 치고 뭐 대단한 기적들을 일으켜가지고 아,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나를 믿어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많이 하나님 안 믿겠느냐 그러면 될 텐데 왜 뭐 십자가에 죽어가지고 그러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을 간혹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정말 하나님의 그 신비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솝우화를 엄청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참 좋아하는 몇 가지 이야기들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바람과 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바람과 해가 얘기를 했죠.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그 지나가는 행인의 옷을 다 벗겼습니까? 아닙니다. 따뜻한 햇빛이 그 행인의 옷을 벗겼던 것처럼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또한 복음이라는 그 미련한 것으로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사랑을 나타내시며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무엇보다도 우리 종려주일, 이 종려주일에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과 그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 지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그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수많은 그런 환호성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의 그 입성이라는 똑같은 상황, 그 상황을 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각자가 다르게 생각했던 것이죠. 물론 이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생각해 본 것처럼 말입니다. 어린 나귀는 비록 불편하고 힘든 상황이지만 겸손과 순종으로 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은요, 외적이고 육적인 것에 너무 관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에 늘 항상 초점을 맞추심으로 세상 왕과는 다르다, 내가 진짜 참 메시아, 만왕의 만주의 주다라는 것을 이 세상에 말씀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시면서 살아가셨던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의 모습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정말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러한 예수님을 따라 겸손과 순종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외적이고 육적인 것에 관심을 가졌던 이 제자들도요, 결국 그 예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을 깨닫고 난 뒤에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주님 앞에 헌신하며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셔서 이제 다음 주 오는 그 부활주일날 부활의 기쁨을 풍성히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